게임에 관련된 아무런 이야기를 하는 시간, 영래기의 겜토리 시간입니다. 게임을 즐기다 보면 예상치 못했던 숨겨진 요소들을 발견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개발자들이 여러 이유로 게임 내에 숨겨놓은 이제는 유명해진 Easter egg가 바로 그것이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건진 모르겠지만 재미 하나만큼은 보장하는 게임 내 숨겨진 Easter egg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니어오토마타. 첫 번째는 니어 오토마타입니다. 심오한 스토리와 멋진 연출들, 그리고 투비의 엉덩이가 매력적인 니어 오토마타는 지금으로부터 약 일만 년 후인 아포칼립스 세계관의 게임인데요. 세계관에 걸맞게 플레이 내내 무거운 분위기와 긴장감이 감돌지만 굉장히 뜬금없는 Easter egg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니어 오토마타에는 이천칠 년 오월 이일에 출시된 디엘씨가 하나 있는데 이 디엘씨를 구매하면 콜로세움이란 컨텐츠가 하나 추가되죠. 이곳에선 각종 특전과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세 개의 콜로세움을 클리어할 경우 숨겨진 최종 퀘스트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최종 퀘스트까지 완료한 후 스물 도시의 콜로세움이 있는 레지스탕스 비서에게 그것과 싸우게 해줘! 라고 하면 여기서부터는 세계관과 분위기가 크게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정말로 계속 하시겠습니까? 라며 묘한 질문을 합니다. 이때 네를 선택하시면 갑자기 투기장에서 전투가 시작되는데요. 이 전투의 적은 무려
スクウェア・エニックス代表取締役社長、松田洋介です。
스퀘어 에닉스의 대표이사 마치다 요스케입니다. 등장씬부터 황당 그 자체인데 전투 내내
社長です。
라며 공격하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황당함이 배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치다 요스케에게 일정 데미지를 줄 경우 갑자기 이번에는
僕も混ぜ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플래티넘 게임즈의 대표이사 사토 케니치가 난입을 하죠. 과연 게임사의 보스이자 최종 보스답게 미친 듯한 난이도를 자랑합니다만 이 둘과의 전투를 성공적으로 마치면 여러분은 정말 엄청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츠다 사장의 가면과 사토 사장의 가면, 사장 얼굴에 탄환, 그리고 보스전 내내 들었던 사장입니다 레코드까지.
社長です。
아우, 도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 아이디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정신이 아니라는 것만은 알겠네요. 히트맨 앱솔루션. 다음은 히트맨 시리즈입니다. 히트맨 시리즈는 대표적인 잠입 액션 게임이면서 재미있는 Easter egg가 많기로도 유명한데요. 우선 히트맨의 여섯 번째 시리즈인 히트맨의 Easter egg를 소개해드리죠. 이 Easter egg는 에피소드 오 콜로라도에서 환각제와 살구 열 개를 찾으며 시작합니다. 이후 두 명의 엔피씨가 지키고 있는 집을 찾은 뒤 이 층에 있는 아이방에 도착하면 귀여운 공룡 장난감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 장난감에게 아까 찾은 살구를 모두 먹인 후 이번에는 창고에 숨겨져 있는 오토바이 키를 찾아야 합니다.
임무를 모두 완수한 뒤 마지막으로 출구로 향한다면 여러분은 우리의 코드네임 사십칠이 귀여운 공룡 모양의 사륜 바이크를 타고 임무를 위해 떠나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죠. 또 다른 시리즈인 히트맨 앱솔루션에서는 미션 중 덱스터 인더스트리 빌딩에 잠입해야 합니다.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천장에 웬 폭탄 모형이 매달려 있는 걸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 모형을 총으로 쏴버리면 짜자잔! 사실은 모형이 아니라 핵폭탄이었습니다. 네? 좀 괜찮은 Easter egg가 없냐고요? 그렇다면 이번엔 히트맨 앱솔루션의 스나이퍼 챌린지로 가보죠. 이번 Easter egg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미션에서 맵에 흩어져 있는 간호모, 구두, 그리고 곰 머리 위에 모자를 스나이퍼로 맞추세요. 그러면 맵 중앙쯤에 있는 창문에 한 여자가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어, 잉크매! 포트리스 투! 세 번째는 포트리스 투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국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슈팅 게임 포트리스에도 Easter egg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Easter egg는 운이 따라줘야만 발견할 수 있는데요. 시도 자체는 간단합니다. 다들 아시는 슈퍼탱크, 일명 슈탱을 고를 때처럼 게임을 시작할 때 맵을 랜덤으로 고르면 낮은 확률로 더 히든 스테이지라는 맵이 선택됩니다. 이 맵에는 뒷배경에 개발자들의 캐리커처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흥겨운 강원도 아리랑을 패러디한 비지엠인 밀양 포트리스가 흘러나오죠. 듣다 보면 어깨가 절로 들썩이는 신나는 곡이지만 아쉽게도 현재 이 히든 스테이지와 밀양 포트리스는 게임 내에서 등장하지 않는 추억의 Easter egg가 되고 말았습니다. 더 위블 위딘. 네 번째는 더 위블 위딘입니다. 이 게임은 서바이벌 호러 장르의 게임이지만 공포스러운 분위기 속에 아주 재미있는 Easter egg가 숨어있죠. 더 위블 위딘의 두 번째 디엘씨인 더 컨시퀀스 챕터 쓰리에서 맵을 나아가다 보면 유일하게 상호작용이 가능한 자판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자판기를 정확히 열다섯 번 누른 다음 뒤를 살펴보면 불꽃놀이를 하는 그림이 하나 걸려있는데요. 다가가면 갑자기 그림이 바닥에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원래 그림이 걸려있던 벽에는 엿보기가 가능한 작은 구멍이 하나 생겨있죠. 그리고 이 안을 들여다보면 어째서인지 좀비들이 형광봉까지 들고 신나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Easter egg이긴 한데 이게 도대체 무슨 춤인가 싶어서 한번 찾아봤죠. 바로 일본 니코니코 동화에 올라온 메고메고 파이어 엔들리스 나이트의 춤이라고 하네요. 실제로는 이렇게 춘다고 하는데 좀비들이 추던 춤이랑 아주 똑같죠?
다잉라이트. 다섯 번째는 다잉 라이트입니다. 좀비와 파쿠르 그리고 오픈 월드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이 게임에는 좀비라는 요소를 잘 살린 Easter egg가 존재합니다. 게임 후반부의 특정 장소로 향하면 그곳에서 상호작용이 가능한 주황색 꽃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 꽃을 사용하면 갑자기 숨겨진 맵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눈앞에 펼쳐지는 것은 식물 군단과 좀비 군단이 서로 전투를 벌이고 있는 식물 대 좀비를 연상케 하는 장면이죠. 이때 플레이어는 식물들을 도와 좀비 군단을 공격할 수 있는데 웨이브마다 어째서인지 튜브를 낀 좀비, 안전모를 쓴 초소형 좀비 등 재미있는 좀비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 대 좀비가 뭔데 씹덕아!
라고 말하는 당신, 그런 당신을 위해 누구나 알만한 또 다른 Easter egg를 준비했습니다. 게임에서 구시가지 남서쪽에 위치한 한 건물에 도착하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녹색 파이프가 놓여있는데요. 이번에도 이 녹색 파이프를 사용하면 숨겨진 맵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어디서 본 듯한 게임 배경화면, 어디서 본 듯한 공중의 블럭, 그리고 어설프지만 어디서 본 듯한 버섯갓을 쓴 좀비가 등장하죠. 이쯤 되면 다들 이번 Easter egg의 정체를 눈치채셨겠죠? 바로 슈퍼마리오 브라더스를 패러디한 Easter egg입니다. 원작처럼 적을 밟아서 죽일 수 있고 블럭에 박으면 숨겨진 아이템이 등장하며 스테이지 마지막에 있는 깃발에 매달리면 그 높이에 따라 경험치까지 얻을 수 있는 진짜 마리오 게임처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맵 중간에 눈에는 보이지 않는 투명한 블록도 존재하는데요. 이 블록을 찾으면 특수한 도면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재미도 있고 보상도 쏠쏠한 Easter egg랍니다. 스타크래프트 원, 투. 여섯 번째는 스타크래프트입니다. 한때 한국의 민속놀이라 불렸던 스타크래프트에는 굉장히 스웩 넘치는 Easter egg가 존재합니다. 이 Easter egg를 실행하기 위한 조건은 단 두 가지. 하나, 플레이어가 저그로 게임을 플레이할 것. 둘, 반드시 싱글 플레이를 하고 있을 것. 이 조건을 만족시킨 뒤 채팅창에 Radio Free 저그라는 치트키를 입력하면 갑자기 게임의 비지엠이 바뀌게 되죠. 그리고 이 비지엠은 무려 저그의 초월체와 정신체인 다고스가 힙한 비트에 맞춰 랩을 하는 음악입니다. 아, 물론 게임 내에 나오는 대사들을 짜집기한 가사들이지만 듣다 보면 묘하게 중독되는 음악이죠. 이거 힙합이네요. 반면 후속작인 스타크래프트 투에서는 이 Easter egg가 사라졌지만 대신 다른 것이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실행 후 Over Engineer Codefix라는 치트키를 입력하면 이번에는 한밤의 테란이라는 락 비지엠이 재생되는데요. 이 비지엠 역시 굉장히 신나는 명곡 중 하나죠. 하지만 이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유닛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테란의 영원한 노예 건설 로봇이 그 주인공입니다. 게임 내에서 이 건설 로봇을 반복 선택하면 갑자기
이봐, 난 프리저그가 듣고 싶다고.
라며 불만을 토로하는데요. 짜식, 너 뭘 좀 아는구나?
화이트데이. 일곱 번째는 화이트데이입니다. 이천일 년에 출시된 국산 공포게임인 화이트데이에는 마주치면 도망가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 공포의 수위 아저씨가 있는데요. 많은 유저들이 수위에게 반격할 기회를 달라며 제작사인 손놀이에 항의하자 새로운 패치에서 달라는 무기는 안 주고 위생장갑이라는 Easter egg를 추가해줬죠. 유저들은 이게 도대체 무엇에 쓰는 물건인가 싶었지만 이 아이템의 엄청난 능력을 깨닫는 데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위생장갑을 얻기 위해서는 우선 학교 본관 이 구역 사 층의 생물실로 가야 합니다. 생물실에는 인체 모형이 하나 서 있는데요. 주인공을 현기증이 나는 상태로 만든 뒤 인체 모형을 바라보면 마치 좀비처럼 서서히 플레이어에게 다가옵니다. 잠시 후 현기증이 멎고 나면 인체 모형은 어느새 제자리로 돌아가 있고 바닥에는 위생장갑이 떨어져 있죠. 이제 이 위생장갑을 끼고 수위가 나타나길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플레이어를 미처 인식하지 못하고 지나치는 수위에게 다가가 엉덩이에 위생장갑을 사용하면 강력한 똥침을 날리며 수위를 잠시 동안 무방비 상태로 만들 수 있죠. 저스트코즈 포. 마지막은 저스트코즈 포입니다. 저스트코즈 시리즈는 오픈 월드 게임으로 같은 장르인 지티에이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게임입니다. 인지도나 평가 자체는 지티에이보다 떨어지는 편이지만 이에 지지 않겠다는 듯 거하게 약 한 사발이 하고 만든 듯한 Easter egg들이 존재하죠. 우선 바이베네스 지역으로 가볼까요? 이 지역에는 로스 로메로스 농장이 있는데 여기서 얼룩무늬를 한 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총은 살상 능력이 전혀 없는 무기지만 사람을 쏠 경우 대상을 소로 만들어버리는데요. 정작 총에 맞은 엔피씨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이족보행을 하고 다니죠. 심지어 이 총을 든 채로 게임패드 기준 알 원을 누르면 이번에는 주인공이 젖소로 변신합니다. 이 상태에선 주인공이 하는 모든 행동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모는 것은 물론이요, 활강하며 공중을 누빌 수도 있죠. 이 정도 Easter egg로는 부족하시다면 이번엔 피코스 엘라도스 지역으로 가봅시다. 이곳에서 왁치아 조각상 부근의 높은 산으로 가보면 한 절벽에서 어디서 많이 본 듯한 항아리와 곡괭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상호작용하는 순간 갑자기 주인공이 항아리 안으로 들어가며 Getting Over It, 일명 항아리 게임을 즐길 수 있죠. 참고로 항아리에 들어가면 원작 게임의 나레이션이 등장해 이런 약반 Easter egg를 만든 이유에 대해 친절하게 설명해주니 제작자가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은 재미있고 우스꽝스러운 게임 내 Easter egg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 외에도 정말 많은 Easter egg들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발하고 재미있는 Easter egg는 또 어떤 것들이 있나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 그리고 앞으로의 주제들에 대해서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토리 영래기였습니다.